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2021년 5월 31일 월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5월도 오늘로써 마감이 됐고요. 내일부터 6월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관심 종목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황금에스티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올려드렸던 종목인데요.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고 마이너스 2.11% 하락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계속 관심 종목으로 추적을 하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45일선 지지 여부 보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가구는 역시 오늘 올려드렸던 종목인데요. 흐름 나쁘지 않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6,470원을 지지하는지 여부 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텔신라우도 오늘 좋은 흐름 보여줬습니다. 3.95% 상승하면서 마감이 됐고요. 길게 가져간다면 전 고점까지 가져가셔도 되고, 단기적으로 나는 출첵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또 그에 맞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안타증권도 오늘 흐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부부 반도체인데요. 역시 발음이 좀 어려운데 네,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길게 가져가도 될 것 같습니다. 상신 브레이크도 특별히 할 말이 없고요. 네, 흐름 좋습니다. 한라 IMS 오늘 하락을 했지만 크게 문제될 게 없고요. 인산가가 오늘 장중에 8.87%까지 마감이 됐습니다. 이렇게 윗꼬리가 됐을 때는 팔고 다시 사는 방법도 좋아 보입니다. 역시 길게 가져간다면 저 위에까지도 가겠지만 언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줄챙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아티아이는 오늘 흐름 나쁘지 않았고요. 요 자리 계속 잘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일신석재 마찬가지고요. 아난티가 오늘 좀 시세가 나왔습니다. 5% 정도 나왔고요. 크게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현대 비앤지스틸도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계속 가지고 가고 지금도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효성 OMB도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지만 계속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에스피도 오늘 하락을 했지만 좀 더 지켜보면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벽산이 오늘 여기 대가리를 쏙 내민 모습 나빠 보이진 않고요. 만약에 저는 매수를 한다면 4265원에 매수를 걸어놓고 대응을 해도 충분히 요 자리가 저는 지지라인이 되지 않을까, 내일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문전자도 오늘 흐름 좋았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성문전자는 실적이 좋지가 않습니다. CS홀딩스도 흐름 나쁘지 않았고요. 한일사료도 보유자라면, 요 라인에서 보유자라면 계속 가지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우진플라임은 이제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심팩도 좋고요. SBS 콘텐츠 허브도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IB투자도 계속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이고 재료가 있기 때문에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피제이메탈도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코리아에셋투자증권도 오늘 장중에 상승을 하는 모습 보여줬지만 네, 양봉으로 거의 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역시 흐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엠에프엠코리아도 고가기는 하지만 보유자라면 크게 문제될 게 없어 보이고요. 여기서 신규 진입이다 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와이오엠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45일선을 지지받는 모습이고요. 오르비텍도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대유에이텍도 이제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이랜시스는 이제 하락을 한 이후에 다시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 좋아 보입니다. SJM도 네, 나쁘지 않고요. 중앙에너비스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지나고 보니 여기가 저점이었던 거고요. 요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위에서 팔고 요 라인에서 샀다면 충분히 수익이 나올 자리였죠. CNH는 오늘 하락을 했지만 그래도 45일선 지지받는 모습이고요. 디지캡도 오늘 상승했고 제가 생각하는 그 라인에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좋아 보입니다. 대동전자는 오늘 좀 빠졌습니다. 좀 더 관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45일선을 깼기 때문에 일단 내가 여기에서 매수를 했다면 저는 단기적으로는 손절로 대응할 거고요. 분명 위로 가지만 단기적으로 대응을 한다면 손절을 한다는 의미지, 길게 본다면 위로는 분명히 가리라 생각이 듭니다. 한국주강도 오늘 아래꼬리 달면서 올라오는 모습 보였고요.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좀 지치게 하는 느낌이고요. 케이디켐도 45일선을 깨긴 했지만 제가 생각하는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조명이 장중에 많이 흔들리는 모습 보여줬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라인 지켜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저는 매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길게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시공테크도 흐름 나쁘지 않았고 제가 생각하는 라인에 대가리를 내놓은 모습이고 좋아 보입니다. 알로이스도 역시 요 위로 올라선 모습이고요.
한국맥널티가 오늘 크게 갔었죠. 장중에 20.93%까지 갔고 오늘 11.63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요 라인이겠죠. 저는 요 라인을 지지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때 시가가 11,750원 내일 지켜보겠습니다. 요 라인을 지키는지 깨는지 종가 기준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에듀도 흐름 나쁘지 않았고요. 지니언스도 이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큐빅도 나빠 보이지 않고요. 태경산업도 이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애니플러스가 좀 빠졌습니다. 이제 좀 조심해야 될 자리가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씨현시스템은 역시 요 라인 계속 지켜주는 모습인데 좀 아슬아슬한 느낌 갖고 있습니다. 코퍼스코리아도 45일선 다시 지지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피에스케이홀딩스는 오늘 좀 많이 빠졌지만 보유자라면, 여기에서 매수했던 보유자라면 계속 가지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미코바이오가 오늘 좀 반등해주는 모습이고요. 400일선에서 반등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케이씨피드도 네, 좀 지루한 느낌은 있지만 계속 자리를 지켜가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 관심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